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저는 지금 더폴 우정 모델하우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위치는 여기 육호 아울렛 보이시죠? 육호 아울렛에서 건너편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여기 안에 들어가서 모형도 하고 유닛도 하고 같이 둘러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모델하우스 안으로 들어왔고요. 울산의 중심답게 태화강 특구답게 더폴 우정 주택 전시관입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서 인포를 만나시겠죠. 인포 안쪽에서 여기 신발을 벗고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첫 번째로 이제 모형도를 보게 됩니다. 더폴 우정은 중구 우정동 구십이 다시 일 번지 일대의 지하 오 층에서부터 지상 사십오 층 두 개 동이고요. 공동주택은 삼백십육 세대, 오피스텔은 이십 실입니다. 좀 가까이 가서 볼게요. 모형도는 저는 한 번밖에 못 봐가지고 이번에 보게 되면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이십 미터 도로는 기존에 있습니다. 현장에 가보시면 여기 오른쪽 편에는 이렇게 높게 펜스가 쳐져 있을 거예요. 여기 앞에도 높게 펜스가 쳐져 있고 여기도 높게 펜스가 쳐져 있을 거예요. 이 일대는 계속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신축 아파트가 계속 공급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안 되어 있는데 나중에 이렇게 교차로가 이렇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아마 동시신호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편리하겠죠. 이십 미터 도로를 두고 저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 회전교차로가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은 회전교차로가 없어요. 그래서 차들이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나중에 회전교차로가 생기게 되면 차량 통행하는데 좀 더 수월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우정 에피트 자리예요. 그리고 그 뒤편이 우정 한양립스죠. 대충 이제 어딘지 감이 좀 오시나요? 지금 있는 이십 미터 도로 쪽에서 이렇게 필로티 형태로 해가지고 밑에는 상가가 생기는 거고 아파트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이쪽에는 단지 내 상가가 삼 층 높이로 이렇게 설치가 돼요. 물론 단지 내 상가가 저기 밑에도 다 있어요. 이렇게 따라가면서 저쪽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바퀴 뺑 둘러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 정도가 우정 에피트 자리가 되겠죠. 우정 에피트에서 보면 회전교차로 새로 생길 거고 이렇게 단지 내 상가 생기고 이렇게 도로가 많이 정비가 되겠죠. 여기도 지금 골목으로 되어 있는데 팔 미터 도로가 이 차선 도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정더폴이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높이는 사십오 층 높이에요. 우정더폴에서는 보행도를 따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서 양사초등학교 가는 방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성남동 방향으로도 갈 수 있는 거고, 반대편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문주가 이렇게 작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단지 안으로는 소방차라든지 비상차량만 들어가는 거예요. 입주민 차량은 주차장을 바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이쪽을 통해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 내부로는 차가 다니지 않습니다. 놀이터 공간이고 여기 보면 바닥 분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놀이터고, 그 다음에 여기 놀이터 옆에 파고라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조경도 이렇게 보이시죠?
왼쪽에 있는 게 백일 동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백이 동이에요. 백일 동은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팔십사 비 타입이 이루어져 있고, 백이 동은 팔십사 에이 타입, 그 다음에 씨 타입, 그 다음에 디 타입이 하나 있죠. 디 타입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 동의 아랫부분에는 오피스텔이에요. 그러니까 오피스텔이 아랫부분에 있고 아파트가 위에 있는 거예요, 백이 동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비 타입은 구조가 다르고 그 다음에 공용 면적이 조금 다른데 비 타입, 씨 타입, 디 타입은 공용 면적에서 소수점 차이밖에 안 납니다. 구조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지하주차장으로 들어가게 되면 들어가서 바로 여기 밑에 부분, 놀이터 밑에 부분하고 그 다음에 백이 동 밑에 부분 한 요 정도의 상가 주차장이 있습니다. 상가 주차는 총 열다섯 대가 가능하다고 해요. 지하 일 층에 있고, 그 다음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총 사백이십팔 대, 업무시설은 마흔네 대, 그러니까 오피스텔이 마흔네 대 될 수 있는 거예요. 상가가 열다섯 대, 전기차 충전소가 이십오 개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하고 업무시설을 포함한 주차 비율은 일 점 사 대 일입니다. 상가 주차장 별도로 있고 전기차 충전소도 별도로 있어요. 그 다음에 전체 아파트 주차 대수 중에 삼십오 점 일 퍼센트가 확장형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커뮤니티 시설인데, 지금 커뮤니티 시설 보기 전에 맘스테이션 먼저 보셔야 돼요. 맘스테이션 공간은 여기에 있습니다. 문주로 해가지고 여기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회차로 공간에서 여기 보시면 통학 차량 버스 타는 데가 있어요. 여기서 아이들을 태워 가지고 다시 이렇게 돌아서 나갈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차량을 타고 내릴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백일 동 부분에 있어요. 그래서 피트니스 시설이라든지 골프 연습장, 그 다음에 우정더폴은 세대 창고가 주어지는데 세대 창고는 지하 사 층, 지하 오 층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층이다 보니까 중요한 부분인데 엘리베이터, 지금 사, 오 조합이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조합인데 사, 오 조합에 엘리베이터가 세 개 있습니다. 백일 동은 세 개 있고 백이 동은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오피스텔은 별도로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이 동 같은 경우는 뭐 네 개라고 말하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세 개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각 동마다 엘리베이터가 세 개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사 인승이 두 개 있고 이십일 인승이 한 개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십삼 인승으로 해가지고 한 개가 별도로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자, 우정더폴의 위치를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변에는 번영로 센트리지, 그 다음에 중구 비공사, 여기 이미지에는 안 나와 있는데 에피트하고 한양립스가 있습니다. 도원개발에서도 태화강 비스타 도원이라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업부지를 예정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한 축으로 더폴 우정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마제스타워라든지 유블리스라든지 펠라티움이라든지 코아루 웰메이드라든지 이렇게 기존 아파트들, 그 다음에 뭐 유블리스라든지 펠라티움 같은 경우는 신축 아파트가 되겠죠. 중구에서는 여기 울산 엠비씨 앞에 있는 더샵 시에르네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센트리지, 비공사, 여기가 롯데캐슬이죠. 장충로를 따라서 우정 에피트, 한양립스, 더폴 우정까지 해가지고 여기 일대가 굉장히 많이 개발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더폴 우정을 선택하실 때는 내가 한 아파트를 선택한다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중구에서 신축벨트 안으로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봐주셔야 돼요. 아, 더폴 우정 여기 단지 배치도예요. 여기 백일 동이 있고 백이 동이 있고 남쪽 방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느낌은 이제 남향이죠. 거실이랑 안방은 다 남향으로 보일 거예요. 작은 방은 뭐 동쪽, 서쪽, 북쪽 이렇게 볼 텐데 거실과 안방은 다 남쪽을 보신다고 보면 돼요. 자, 리버 헤리티지의 정점에서 더폴하다. 남구 쪽에서 중구를 바라보고 촬영한 사진에다가 더폴 우정을 합성을 한 것 같습니다. 더폴 우정의 청약 일정을 확인하세요. 특별공급은 팔월 이십오일이고 일 순위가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구월 이일이고 정당계약은 구월 십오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더폴 우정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지금 제가 전화번호를 띄울 텐데 그 전화번호 전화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에 관심고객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고객을 신청하시면 여러가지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고객을 꼭 남겨주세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유니트 평면 잠깐 볼게요. 여기 현관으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 신발장이 있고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 두 개가 있고 공용 욕실이 있어요. 복도 따라서 들어오면 여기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주방과 식당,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다용도실이 되겠죠. 그래서 안방으로 들어가게 되면 안방 안쪽에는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 깔려져 있어요. 여기 오른쪽 편에는 여기 신발장 공간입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신발장 공간이 있죠. 우산꽂이하고 이렇게 같이 되어 있어요. 신발장 한쪽은 이렇게 장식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디딤석은 인조 대리석 디딤판이라고 합니다. 현관 중문 같은 경우는 유상 옵션이 되겠죠. 유상 옵션은 모집 공고상에 있는 내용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제 현관을 따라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일괄 소등이라든지 엘리베이터 콜 버튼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작은 방을 보기 전에 오른쪽에 있는 이제 복도 팬트리 먼저 봐야 되겠죠. 현관 바로 지나서 복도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팔십사 에이 타입의 작은 방입니다. 침실 이 번이 되겠죠. 삼 미터에서 삼 점 육 미터. 방의 크기가 커요. 우정더폴에서 가장 특이점인데 방이 다 크다는 거예요. 지금 침실 이 번 같은 경우는 여기 침대가 있고 책상이 있죠. 그래서 자녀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도 이제 시스템 창호 형태로 입면 분할창이 되어 있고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 유상 옵션입니다. 뒤로 돌게 되면 이쪽에는 붙박이장이 있죠. 수납을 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있고요. 붙박이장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옷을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 그 다음에 저기도 이제 옷이라든지 이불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에요. 어, 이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오픈장 형태로 해가지고 간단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다시 복도로 나가서 공용 욕실이 되겠죠. 변기가 있고 그 다음에 세면대가 있고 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이 되겠고요. 위에는 이제 욕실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벽면 타일 같은 경우도 크기를 크게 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움을 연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거실로 들어왔는데 거실을 보기 전에 아직 작은 방 하나를 못 봤거든요. 그래서 작은 방 하나를 마저 볼게요. 서재 형태로 꾸며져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게 시스템 창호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이제 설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우정더폴에서 방이 다 크기가 크다고 얘기를 했죠. 여기도 삼 미터에 삼 점 육 미터 방이 큽니다. 일반적인 아파트의 작은 방보다는 방 크기가 다 커요. 그 다음에 팔십사 에이 타입의 거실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아트 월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저쪽에 이제 티비를 설치를 하겠죠. 거실 전면에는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이 소파 자리가 되겠죠. 거실의 폭은 일반적인 팔십사 타입처럼 사 점 오 미터예요. 그리고 유상 옵션을 하게 되면 이제 바닥에는 육백에 육백 각, 그 다음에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육백에 천이백 각으로 포세린 타일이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이 높이가 천이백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선이 좀 더 줄어드니까 좀 더 깔끔한 느낌을 줄 겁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했을 경우에. 팔십사 에이 타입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쪽이 이제 냉장고장이 되겠고, 여기 이제 싱크대가 보이시죠? 그 다음에 아일랜드도 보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여기 주방 장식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서 있는 뒤쪽에 시스템 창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창문을 열고 저기 있는 주방 창문을 열게 되면 맞통풍이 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의 주방입니다. 오른쪽엔 냉장고장, 그 다음에 오픈 형태로 이렇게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오른쪽 편에는 이렇게 틴트 그라스하고 오픈형 형태로, 그 다음에 저기는 홈바 형태인 것 같아요. 홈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위에 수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서랍을 열게 되면 수납 공간이 나오겠죠. 이렇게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이제 아일랜드장이죠. 싱크대는 왼쪽부터 볼게요. 밑에 부분에 이제 전기 오븐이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인덕션, 그 다음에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주방 상판 같은 경우에는 유상 옵션으로 해가지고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을 선택하게 되면 여기 상판하고 벽면하고 일체형으로 이렇게 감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턱이 이렇게 없잖아요. 이 턱이 있으면 아무래도 여기는 물때도 생기고 이런 것들을 여기 올려놓게 되면 좀 더 지저분하시거든요. 요즘은 이 턱을 없애는 추세예요. 사각 싱크 볼 같은 경우는 유상 옵션이 아닙니다. 기본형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각 싱크 볼이 크게 들어가 있어요. 오른쪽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밥솥을 놓는 자리가 되겠고, 여기는 무선 충전 매립 콘센트라고 하네요. 이거는 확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냉장고장이 있고, 식탁 자리, 그 다음에 주방 장식장, 그리고 또 거실을 바라보는 모습이죠. 그래서 아일랜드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거실을 바라볼 경우에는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이니까 대면형 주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거실에 있는 사람하고 마주 볼 수 있기 때문에 대면형 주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기 있는 창문을 열고, 여기 주방에도 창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열게 되면 이제 맞통풍이 치는 구조가 되겠죠. 상부장은 이렇게 유리 장식장 형태로 되어 있는데 유상 옵션 선택 안 하시고 기본형으로 하시면 후드 옆에 있는 저 형태로 설치가 된다고 해요. 다용도실의 세탁기하고 건조기는 이게 수직 배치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쪽 벽면에는 여기가 보일러를 놓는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돌게 되면 여기는 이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하고 냉장고를 이렇게 평형 배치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여기 수직 배치, 그 다음에 뭐 요즘 워시타워 형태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또는 여기 모델하우스에 설치된 것처럼 이게 일체형이라고 해요. 일체형으로 세탁하고 건조기가 가능한 형태로 이렇게 각 가정에서 설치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설치가 되겠죠. 그 다용도실 위쪽에는 창문이 크도 크게 있으니까 환기시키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여기는 하향식 피난 안전구가 설치되는 곳입니다. 여기 대피 공간이에요. 대피 공간. 팔십사 에이 타입의 안방입니다. 안방 앞에 이렇게 발코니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위에는 이제 전동식 빨래 건조대, 어, 여기가 실외기 설치 공간이네요. 여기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고, 네, 이렇게 돌게 되면은 저기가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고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 공간이 되겠죠. 드레스룸 쪽으로 가볼게요. 드레스룸 크기가 큽니다. 그리고 저기 있는 저 창문도 크기 때문에 환기시키는 데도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우정더폴 모델하우스 유닛들을 볼 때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입니다. 바로 이 부부 욕실 부분인데, 이 샤워부스가 저는 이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게 왠지 모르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일반 은색이 아니고 검정색을 사용해서 그런지 샤워부스의 형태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그리고 우정더폴에서 작은 방이라든지 안방의 크기도 크다고 했는데 욕실도 크기가 큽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안에 들어가서 보면 더 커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샤워부스 안에는 이렇게 선반형으로 이렇게 샤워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세면대하고 변기가 보이시죠? 세면대하고 변기가 이렇게 보입니다. 욕실장이 되겠고 여기는 거울이죠. 거울입니다. 안방의 크기를 아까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안방이 사 미터에서 삼 점 육 미터. 안방 크기도 커요. 특이하게 방이 다 커요. 욕실도 크고 방도 다 커요. 지금 제가 안방 문 앞에 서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주방을 바라본 모습이에요. 여기 장식장하고 냉장고장, 그 다음에 여기 식탁, 이렇게 주방 공간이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서 고개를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 거실을 바라보는 거죠. 거실 소파 자리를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이렇게 샤시가 있고 쪽은 이제 아트월이 설치되어 있겠죠. 이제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다시 나가게 되면 오른쪽 편에는 아까 보셨던 서재형으로 꾸며져 있는 작은 방이 있는 거고, 여기 왼쪽 편에는 공용 욕실이 있는 거죠. 여긴 다시 자녀방 형태로 되어 있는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복도 팬트리, 그 다음에 신발장, 이렇게 현관 디딤석을 지나서 네, 현관으로 나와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팔십사 에이 타입에서 나오셔가지고 팔십사 비 타입 쪽으로 걸어가시다 보면 오른쪽 벽면에는 시스템 부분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부분은 설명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돼요. 모형에서 설명했던 이제 맘스테이션이라든지 피트니스 센터, 그 다음에 커뮤니티 시설 같은 거, 그 다음에 개별 세대 창고, 그 다음에 어린이집 같은 거, 이렇게 이미지가 전시가 되어 있고요. 모델하우스 오픈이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금요일이죠. 그 금, 토, 일 삼 일 동안 매일 이렇게 경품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일 등은 엘지 스타일러를 준다고 해요. 매일 한 명. 이 등은 다이슨 주고 삼 등은 캐리어, 신세계 오천 원 상품권 정도는 가능하겠다, 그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참여하셔가지고 경품도 좀 받아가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를 하시거나 그 다음에 관심 고객 링크를 많이 남겨주세요. 자, 이제 팔십사 비 타입을 보러 가겠습니다. 평면 잠깐 보고 들어갈게요. 현관으로 들어오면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신발장이 있고, 들어와서 여기 작은 방, 작은 방. 안으로 들어올 때 여기 공용 욕실, 팔십사 비 타입은 공용 욕실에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복도 따라서 들어오다 보면 여기가 거실이 되겠고, 그 다음에 주방이죠, 식당. 그 다음에 여기 다용도실이 되겠고, 여기에 장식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안방이 되겠고, 안방 앞에는 발코니가 있고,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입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바닥 타일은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똑같이 포세린 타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고개를 들면 아까 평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오른쪽 편에는 신발장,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신발장은 이렇게 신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하고 이렇게 오픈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더한 공간이 있고요. 왼쪽 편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팔십사 비 타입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관 디자인석은 인조 대리석이고요. 어, 현관 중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면 슬라이딩 형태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건 유상 옵션이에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복도 끝에는 이렇게 가스 전등 엘리베이터 콜 버튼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바로 보이는 여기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갈게요. 팔십사 비 타입 작은 방도 삼 미터에서 삼 점 오 미터, 방 크기가 커요. 여기 침대가 있고 책상이 있죠. 그래서 자녀방 형태로 꾸며져 있어요. 똑같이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돌게 되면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팔십사 에이 타입처럼 이렇게 수납하는 공간하고 오픈장 형태로 되어 있어요. 작은 방을 나와서 이제 복도 쪽으로 걸어가다가 오른쪽 편에서 먼저 만나는 공용욕실을 먼저 볼게요. 팔십사 비 타입은 공용욕실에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샤워부스가 좀 고급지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수납장, 그 다음에 거울, 그 다음에 여기가 변기가 되겠고, 여기는 이제 세면대입니다. 여기 욕실도 되게 커요. 공간이 되게 큽니다. 안에 들어가서 샤워를 하거나 요 밖에서 세수를 한다든지 충분히 넓은 공간입니다. 일반적인 아파트의 욕실보다 굉장히 커요. 복도를 따라서 가다가 이제 작은 방 하나를 더 만나겠죠. 여기도 이제 서재 형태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쪽엔 시스템 창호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겠죠. 침실 일 번의 크기도 침실 이 번하고 똑같이 삼 미터에서 삼 점 오 미터. 여러분이 살고 계신 작은 방의 크기하고 비교해 보시면 돼요. 확실히 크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 복도에 아까 평면에서 설명드렸을 때 복도에 장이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 복도에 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유리장 형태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유상 옵션으로 유리장 형태인데, 나는 유리장이 싫다 그러면 기본 형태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기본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안에가 안 보이기 때문에 기본 형태로 선택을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 벽면 이미지하고 되게 비슷하게 가겠다, 그죠? 일체형 형태로 이렇게 쭉 가는 거고, 나는 조금 포인트를 주겠다 그러면 유상 옵션을 선택을 해가지고 이런 장식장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어, 장식장도 열어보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예, 상부에도 이렇게 장이 있죠. 그 다음에 이쪽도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은 난다, 그죠? 요거는 이제 기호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유리장식장이어서 내부가 좀 보이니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기본 형태로 선택하시면 되고, 나는 이렇게 좀 포인트가 있어서 좋겠다 요렇게 하시면 요거 선택하셔도 되고. 자, 이제 제가 한 바퀴 돌게요. 팔십사 비 타입의 거실입니다. 이쪽이 소파 자리가 되겠고, 이게 샤시가 보이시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여기가 아트월입니다. 아트월 마감재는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똑같아요. 거실 끝쪽으로 가서 뒤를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가 복도죠. 그 다음에 여기 장식장이 있었고, 여기가 냉장고장이 되겠죠. 그 다음에 냉장고장 옆에 이렇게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아일랜드가 되겠고, 식탁 자리하고 아일랜드, 그 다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는 겁니다. 주방에도 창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창문을 열고 거실 샤시를 열게 되면 통풍은 가능해요. 여기에 식탁이 이렇게 놓이게 되겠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장인데, 여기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픈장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죠. 아일랜드 안쪽을 따라서 주방으로 가볼게요. 왼쪽 편에 여기 전기 오븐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인덕션, 그 다음에 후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사각 싱크볼이 되겠고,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상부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몸을 돌려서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일랜드 쪽에서 거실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식탁 자리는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냉장고장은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살짝 눈치채신 분들 계신가요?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는 좀 다르게 팔십사 비 타입은 조금 더 따뜻한 톤으로 색깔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싱크 하부장 같은 경우도 원목 색깔을 주면서 좀 따뜻한 톤으로 되어 있고, 냉장고 장 같은 경우에도 원목 색깔을 줬죠. 그 다음에 복도에 있는 장 같은 경우에도 골드 색상을 주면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많이 연출을 했어요. 전체적인 마감재라든지 그거는 비슷한데 전체적인 색상 톤에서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조금 차이를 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죠. 여기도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수직 배치해서 사용하면 되고요. 여기는 피난 사다리가 설치되는 공간이에요. 여기 다용도실에도 창문이 있어요. 그래서 환기가 가능합니다. 아일랜드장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밥솥을 놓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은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그래서 열게 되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의 안방 공간이에요. 여기 앞에 발코니가 있고 저기 위에는 이제 전동식 빨래 건조대, 그리고 저기가 아마 실외기실인 것 같아요. 전체적인 구조에 대한 느낌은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좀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드레스룸이 되겠고 여기 부부 욕실이 되겠죠. 공용 욕실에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 욕실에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욕조가 있고 세면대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변기가 되겠고 여기 수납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방 욕실도 크기가 커요. 이게 직접 눈으로 보셔야 돼요. 모델하우스 오픈하게 되면 모델하우스 한번 와보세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에 드레스룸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 공간도 작은 공간이 아니죠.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작게 화장대가 이렇게 있으니까 만약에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여기 이제 작은 화장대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 안방문 앞에서 주방을 바라본 모습이에요. 냉장고 장에서부터 싱크대하고 그 다음에 식탁 자리, 아일랜드장 이렇게 순서대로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소파 자리도 보이고, 돌면 샤시 보이고, 여기 아트 월이 보여요. 팔십사 비 타입은 우리가 많이 보던 타워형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안방에서 나와서 왼쪽에 있는 복도장을 지나서 첫 번째 만나는 작은 방, 그 다음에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 복도 끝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까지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현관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일괄소등을 끄고 가스 차단하고 엘리베이터를 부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디딤석을 밟아서 신발을 신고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이미지를 보면 제일 알아보기가 쉽겠죠. 여기 가까이 가보면 여기가 유보라 팰라디움이고 유블리스고 마제스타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더폴 우정이 사십오 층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두 개 동. 그 다음에 이쪽으로 젊음의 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양산초등학교랑 이제 롯데시네마라든지 태화강 체육공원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망 같은 경우는 이제 태화강 전망이 되겠죠. 그리고 뒤편으로는 이제 우정 에피타라든지 운양 한양리스, 여기는 우정 선경이에요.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우정 혁신도시가 보일 겁니다. 자, 지금까지 해서 더폴 우정의 모형도도 살펴보고 내부 유니트도 같이 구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제가 띄워드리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 영상 더보기란에 관심고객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 관심고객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청약 일정 확인하셔가지고 청약하실 분들은 청약을 하시고, 청약 이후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라든지 그 다음에 관심고객 링크 남겨주세요. 계속 꾸준히 정보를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자, 오늘은 우정더폴의 모델하우스를 전체적으로 관람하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